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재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이말에서 감성돔, 참돔 한판승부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아, 이곳 전문가죠. 거제도에서 떠오르는 샛별이라고 어, 불리우는 우리 김정욱 조사님 함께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제가 거제도에 떠오르는 샛별이랬는데 <laughs> 이미 이 떠올라 있는데, 그죠?
아, 아닙니다. 아, 그, 아닙니다.
어, 요즘은 뭐 낚시 잡지에 이 테크닉에 대한 기고도 하시고, 제가 이거 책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이럽니다.
아, 예.
예.
아, 아이, 그런, 그러세요.
왜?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어, 저희들이 서이말에서 이제 감성돔, 참돔으로 한판 승부를 하는데요.
예. 예. 예.
이거 서이말 거는 지금 뭐 어땠습니까? 요 근래가.
예. 서희말 거는, 어, 며칠 전까지만 해도 공기가 잘 나왔고요.
음.
어, 오전보다는 오조항이 좀 뛰어났고요.
어.
오전에는 어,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씩 이렇게 낱마리 수준으로 나왔고요.
음. 아, 오전에는.
예. 어, 지금 현재 수온 때문에 아마 지금 변화가 심한 것 같아요.
예. 어.
수온이 지금 십육 도, 십칠 도 이렇거든요.
아, 좀 더 떨어져야 되네, 그죠?
아직까지, 예, 아직까지 뱅에도 뭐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뭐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여름 수준처럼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수온의 변화가 좀 심하지 않아서 그렇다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그 대상어를 일단은 감성돔 위주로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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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어드밴티지로 참돔도 넣자고요. 예. 그래서 감성돔은 이십오, 삼십 센티미터 일 점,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이 점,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삼 점 이런 식으로 해가 어, 넘어가고, 어, 참돔은 꼬리가 조금 기니까 어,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일 점, 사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 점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 단위로 늘어나는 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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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십 점을 먼저 내는 걸로, 어, 그렇게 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저는 무조건 좀 낮게 해주십시오.
저 오늘 좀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전문 가이드니까.
아유, 많이 노력. 근데 오늘 지금 저희가 도착했을 때보다 노을이 좀 더 많이 치거든요.
예. 예.
아까 전에는 뭐 평균적인 노을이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노을이 지금 상당히 앞에 간출려가 이렇게 막 넘어오면 안 되는데 지금 중날물이 넘어섰는데도 아직까지 그렇거든요.
음. 근데 지금 내일 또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모레도 비가 내리고, 어, 오늘 오후는 또 뭐 거의 주의보에 가까운, 어, 날이 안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전 한 여섯 시간 정도 채 되지 않겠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정도. 예, 여섯 시도 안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승부를 내야 되네, 그죠?
예, 예.
이야, 오늘도 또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열심히 노력해야지만,
하여튼 저는 뭐 정욱 씨를 신뢰하니까, 예, 오늘 해내리라고 믿습니다.
아, 부담감이 좀 많이 큽니다.
네.
예.
자, 그러면 바로, 예, 채비 준비하고 멋진 한판 승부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한마디 하세요.
아,
예.
닥터케이 한판 승부 라운드 원. 멋진 감성돔의 모습을 만나보기 위해 백방으로 수소문을 한 끝에 이곳 거제도 낚시의 전문 가이드 김정욱과 함께 서이말에서 이번 시간 감성돔 한판 승부를 결정했다. 과연 이번 시간은 대물 감성돔과의 멋진 한판 승부가 펼쳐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 닥터케이 한판 승부, 지금부터 그 승부 속으로 들어가 보자.
정욱 씨,
예.
이제 낚시 시작해 보는데
예.
너울이 좀 있네요.
예, 노을, 오늘 오후부터 노을 좀 많이 친다 했는데 벌써부터 지금 막 노을이 많이 일나는 거 보니까
이 정도 너울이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조금 위험하죠. 근데 아직까지는 뭐 버틸만 하죠. 이 정도면은 뭐 요 평균적인 노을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예.
그러면 이곳 서이말은 평균적으로 이 정도 너울이 있다 이거죠?
예. 예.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아, 이거 거친 바다구나, 여기도.
예, 거친 바다. 요가 바로 넘었으면은 섬이 없어서 바로 그대로 노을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맨날 감안하죠.
아,
열도 형식으로 이루어진 타 지역의 감성돔 포인트와는 달리 이곳 서이말의 지형적인 특징은 먼 바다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다. 그 이유로 인해 거친 바다 환경에 적응한 힘센 감성돔들과의 멋진 파이팅이 매력이지만 변수로 작용하는 민감한 바다 상황에 항상 예의주시하며 낚시를 하는 것이 좋다. 닥터케이와 김정욱, 떨어져 있는 여와 갯바위 벽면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반탄류를 따라 채비와 밑밥을 흘려가면서 대상어의 어신을 유도해보고 있다. 원줄에 약한 변화를 느낀 닥터케이, 가볍게 챔질을 시도해본다. 바닥의 장애물에 방해를 받는 듯 계속해서 낚싯대를 툭툭 쳐 올려가며 릴링을 하는 닥터케이다.
<laughs> 참. 뱅에돔이 아직 있어요, 이게?
예. 아니, 뱅에돔 많이, 뱅에돔은 아직까지 많이 나옵니다.
뱅에돔 이십오 되겠다. 야, 뱅에돔도 치줄걸.
예, 뱅에돔 치시면 오늘 재, 재밌었겠 게임이.
지금이라도 칩시다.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자, 가라.
예상외로 뱅에돔이 낚여 올라오자 머리가 복잡해지는 닥터케이다. 일 호 어신치에 일 점 이오 봉투를 단 채비에 뱅에돔이라니. 조금 전 어신이 들어온 그 자리로 채비가 흘러가고 있다. 몇 주곡의 밑밥이 들어가자 또다시 채비가 물속으로 사라지고 있다. 또 한 번 챔질을 해보는 닥터케이다. 이번에도 가벼운 릴링에 뭔가가 따라 나오고 있다.
야, 올라.
볼락만 지금 세 마리째.
볼락이 낮게 올라오고 있다.
이 너울 속에서도 볼락이 낚이네, 그죠?
예.
볼락 지금 세 마리째라. 가져가실래요?
아유, 사, 방생.
방생.
예. 아, 아쉽다. 볼락구이.
음. 이 너울 속에서 채비를 안정시킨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목줄에 봉돌을 세 개를, 세 개를 지금 분납을 했어요. 분납을 해가지고 지금 물속이 지금 보면 이 포말이 허옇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물속에서 여에 받쳐가지고 너울이 받쳐가지고 막 물이 끓는 거죠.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도 볼락이 그 낮게 올라오니까 감성돔도 가능성은 뭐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갯바위 감성돔 낚시에선 볼락이 나오는 것은 거의가 감성돔 포인트라고 봐도 무방하다. 또다시 포말 속에서 어신을 받아내는 닥터케이다.
어, 뭘 왔다. 볼락이가 또 뱅에돔.
이번에 낚여 올라온 놈은 잔씨알의 긴꼬리 뱅에돔이다.
어, 긴꼬리네요, 긴꼬리.
예상했던 것보다도 일찍 바다 상황이 변하고 있다. 너울의 강도가 세지기 시작한다. 지금은 날물이 진행되는 중인데 이 정도의 너울이라면 오늘의 바다 상황이 영 좋지 못한 것이 분명하다.
네, 낚시를 시작하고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지나질 않았습니다. 아직 아침인데요. 어, 날물인데 너울이 점점 더 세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오전까지는 너울이 그 뭐 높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저희들이 이곳에 진입을 했는데, 아, 이 정도 노을이면, 너울이면 낚시를 하기가 쉽지 않고 또 안전상에도 어, 틀림없이 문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낚싯배를 불렀는데요. 어, 일단 철수를 했다가 어, 재정비를 하고 어, 다시 너울이 좀 없는 곳을 택해서 어, 한판 승부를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철수하겠습니다.
닥터케이 한판 승부 라운드 투.
정욱씨, 뭐 오후에 뭐 낚시할 데가 없던 모양이죠?
예. 예, 제가 오늘 전화를 갖다 제 폰에 있는 전화번호를 다 전화해봤는데 거제도 그렇고 통영도 그렇고 척포 뭐 다 절해봤는데 오늘 배가 안 뜬대요.
어, 그저도야. 어. 주의보 떴죠, 이제.
주의보는 아닌데 지금 곧 떨어질 것 같고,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은 물이라고 전부 다 오지 말라고 하네요.
어. 어. 뭐, 철수하는 거예요.
아니죠. 그리고 지, 제가 요 한 번씩 요 와가지고 그래도 뭐 한 이십오, 삼십 되는 거 뭐 한 몇 마리씩은 낚아가는 곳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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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감성돔 삼십 센티미터면 장난 아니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요 와가지고 한 번씩 낚아갔는데 최근에 왔을 때 제가 한 아유 방파제, 예, 방파제, 방파제인데 들물에 지금 어차피 지금 뭐 중들물 넘어섰으니까 아마 개찰 것 같아가지고 일로 오자고 했습니다.
어. 어. 어디, 어디 갯바위에요? 방파, 방파제? 어. <laughs> 어. 예. 어.
뭐 안 물면 어쩔 수 없고요. 뭐 물면 어쩔 수고 뭐.
방파제, 사람도 아무도 없네.
예, 예, 아무, 예, 소문도 안 나고 사람들도 잘 모르니까요.
소문난 방파제도 아니네. 예.
와가지고 그냥 조용히.
야, 그럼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감성돔을 몇 마리 낚아낸다.
예, 그렇죠.
그럼 이 방파제 또 붐비겠네.
방파제 근데 이름은 비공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걸 그럽시다, 그럼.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뭐, 주위 환경 보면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 뭐.
대충 뭐 동네 사람들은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음. 자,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예, 가시죠, 가시죠.
<laughs> 예.
낚시왕 김정욱이 자주 찾는다는 이곳 방파제. 통영권 한산도가 마주 보이는 이곳은 웬만한 날구지 상황에도 낚시를 즐길 수 있고 아직 많은 낚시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까닭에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감성돔을 마리수로 낚아내는 재미있는 포인트라고 한다.
태풍 같은 바람이 불어가지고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참 거제도가 좋은 섬입니다. 에, 이렇게 바람을 막아주면서 이렇게 방파제에서 거의 뭐 평상시처럼 그렇게 낚시할 수 있는 어, 이런 자리가 있다는 게 뭐 또 한편으로 다행스럽기도 하고 참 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고기가 낚일지 안 낚일지 알 수는 없지만은 어, 우리 아침에만 해도 그 바람통에 어, 상당히 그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지금 바람이 지금 우리한테 불어오는 바람은 바깥에서 크게 부는 바람이 이제 섬에서 받쳐가지고 싹 이제 들어오는 바람인데, 어, 이 정도 바람이면 뭐 낚시하기에는 충분합니다.
도착과 동시에 살펴본 이곳 방파제는 서이말 갯바위의 강한 바람과 너울에 비하면 이곳은 천국에 비교될 만큼 잔잔한 바다 상황을 보이고 있다. 김정욱의 채비는 거제도 낚시인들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막대찌 채비다. 이 호의 부력을 가진 막대찌와 봉돌 마이너스 이 호를 세팅해서 멀리서 감성돔의 어신을 받아낼 작전이 모양이다.
아, 예. 지금 제가 막대찌를 쓰고 있는데 오늘 제가 좀 막대찌를 쓰고 싶네요. 어, 원래 제가 막대찌를 전혀 쓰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왜 막대찌를 쓰냐면은 지금 오늘 뭐 호수같이 잔잔했었는데 지금 바람 불지만은 아까 왔을 때는 좀 호수가 잔잔했거든요.
여기 감성돔에 보면 좀 입질이 예민해요. 구멍찌로 좀 판단을 할 수 있는 입질이 아니라 좀 막대찌로 해가지고 좀 긴 찌로 내려가는 어신을 파악하기 위해서 막대찌를 쓰고 있는데, 물론 그 이유도 있지만은 바람도 또 적게 타고, 그리고 구멍찌는 바람이 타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동을 하거든요, 채비가. 근데 막대찌는 가만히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 어휴, 어휴, 날아갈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채비를 그래 쓰고 있고요. 어, 보면은 구멍찌가 좋다, 막대찌가 좋다 막 사람들이 막 그러는데, 구멍찌의 역할도 있고 막대찌의 역할이 있는데, 막대찌 같은 경우는 높은 무력에 의해, 높은 무력이라도 참, 참 예민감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내려가는 저항이 구멍찌에, 예를 들어서 구멍찌에 잔존 무력이 B가 남는다. 그리고 막대찌에 B가 남는다. 뭐 둘, 두 개 똑같은 잔존 무력은 B, B지만은 막대찌가 입수하는 속도하고 구멍찌에 입수하는 속도는 한 세 배에서 네 배가량 차이가 나거든요. 지금 여기는 그렇게 씨알이 크지도 않고 조류도 안 가는 곳이라서 감성돔 입질도 굉장히 예민하니까, 방금 전에 요 닥터케이님 지, 지가 닥터케이님은 구멍찌를 쓰고 있거든요. 그 구멍찌가 천천히 이렇게 깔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입질 오고 싹 바로 눈에 한눈에 딱 보입니다. 닥터케이님은 이게 밑걸림인지 입질인지 의심이 될 정도의 입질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입질을 보려고 사실 좀 방파제니까 좀 편하려고 막대찌를 쓰는 것도 좀 있습니다. 편하잖아요. 구멍찌는 계속 견제주고 해야 되는데 막대찌 탁 던져놓고 찌가 딱 이래 있으면은 잠기는 거 보면 되잖아요.
이곳 거제권에서 즐겨 사용되는 막대찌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김정욱이다. 입수 저항이 적고 조류의 저항을 덜 받고 찌 보기가 편하다고 설명을 하는데, 이외에도 상황에 따라서 초원투 가능하고 예신과 본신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거제 통영권의 많은 낚시인들이 아직도 즐겨 사용하고 있다.
네, 방파제에서 지금 어, 한 시간여 낚시를 했습니다. 한 시간 반쯤 어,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워밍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뭐 바람이 좀 덜 불어오니까 낚시하기는 편한데 아직은 뭐 감성돔의 어신은 어, 볼 수가 없습니다. 좀 전에 한번 그 비슷한 어신을 한번 보기는 봤는데요. 어, 미끼를 여러 종류 지금 잡어들 때문에 여러 미끼를 가져왔는데 참게지렁이 미끼로 어, 캐스팅을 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구멍찌를 사용을 합니다. 구멍찌를 좀 예민하게 어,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전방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정도 채비를 던져 가지고 어, 채비를 안정시키는 어, 그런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우리가 갯바에서 볼 수 있는 감성돔 그 어신은 아니고요. 갯바에서는 어신이 들어오면 탁, 탁 쑥 들어가는 이런 어신인데, 방금 같은 경우는 아주 바닥에 걸린 듯이 어신인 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슬슬슬슬슬슬 뭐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챔질 타이밍을 잡지를 못했는데 결국은 다시 또 어, 채비가 또 올라 버렸습니다. 그 채비를 올려 보니까 바늘에 참게지렁이가 하나도 없이 다 그 훑어 먹어 버렸더라고요. 아직은 뭐, 뭐 감성돔이 지금 낚이는 시간대가 아닌 <laughs> 모양입니다. 우리 그 저 김정욱 씨 얘기로는 여기가 어 해지기 약 한 시간 전부터 좀 활발한 그 감성돔이 그 입질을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뭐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남았습니다. 어, 그 황금 시간대를 어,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잡어를 극복하기 위해 참게지렁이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는 닥터케이. 감성돔인 듯한 어신을 받기는 했지만 너무 약은 어신에 챔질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다고 한다. 아직은 감성돔의 활성도가 높지 않은 까닭이었을까. 이곳 방파제 피크타임인 해질 무렵을 기다려봐야 할 것 같다.
아,
이때 뭔가를 낚아 올리고 있는 김정욱이다.
뭐고? 이 뭐야?
자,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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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한 입 하시죠.
와, 놀래라. 나 불가사리인 줄 알았다.
한 입 하시죠. 자, <laughs> 예.
바로 무 되나? 어? 진짜로?
아니, <laughs> 아니.
무 봐라.
<laughs>
무 봐라. 무 봐라.
감성돔이 안 낚여 서먹한 분위기를 낚여 올라온 작은 쭈꾸미 한 마리로 반전시켜 보려는 김정욱이다.
정욱 씨 미끼 뭐 썼어요?
저는 일단 지금 크릴 쓰고 있습니다. 닥터케이님은 뭐 쓰십니까 지금?
참게지렁이.
아, 오늘 많이 엇갈리네요. 저 구멍찌 대 막대찌, 미끼는 크릴 대 참게지렁이.
아니, 나 혼용하는데 커리를 던지니까 이 어신찌가 미동도 없이 커릴이 그냥 어, 사라져 버려.
예, 예, 예. 아, 흐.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이제.
기다렸던 감성돔 입질 시간이 다가오자 갑자기 돌풍에 가까운 바람이 방파제를 덮치고 있다.
닥터케이님, 이제, 이제 퇴근하시죠?
예.
아, 이, 진짜 이거, 아니, 고기는 물 시간인데 저 더 이상 못 하겠습니다.
어.
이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래 위험하고 이래가지고 안 되겠어요.
위험하지는 않는데.
아니, 아니, 지금 뭐 철판 같은 거 날라다니고. 아, 어우, 웬만해서 저도 낚시를 접는 편 아닌데, 아, 지금 철판 날라다니는 거 못 봤습니까?
꼭 감성돔 나올 때까지 해야지.
내가 철판 날라다니, <laughs> 철판 날라다니고 또 피하고 그래.
철판이 아니고 저기 쓰레기통. <laughs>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 지금 될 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보면 요 방파제에 계신 분들도,
아, 감성돔 진짜 어렵네 요즘.
아니 아까 우리 저희 서해말에서 만약 날씨가 좀 좋았더라면은 그래도 한 마리는 얼굴 볼 수 있었긴데 지금 이 사태는 지금 바람이 이래 불어가지고 지금 춥습니다. 저 지금 여러분들께 감성돔, 멋진 감성돔 한 마리 보여드리려고 지금, 지금 차를 타고 한 시간 가량 와가지고 왔는데도 요 왔는데 바람이 없길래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야, 한 두 시간 뒤부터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저 앞에 분들은 지금 막 철수해가지고 난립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도 이, 이, 예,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우리도 철수합시다 그럼. 어.
안전상이 아무리 이 석축 방파제라도 바람이 이리 불고 막 뭐 날라다니고 그러면 안 돼요.
닥터케이 한판 승부 최종 결과 닥터케이 영 점, 김정욱 영 점. 서이말과 거제도 서쪽에 위치한 방파제를 옮겨다니며 가을 감성돔 한 마리를 만나기 위해 열심을 다한 두 낚시인이지만 이번 시간은 바람 속에서 고생만 하는 하루로 남아버렸다.
야, 낚시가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 요 근래 제가 지금 몇 차례 한판 승부를 해보지만 뭐 화끈하게 뭔가 나오는 장면이 없습니다.
네. 예.
정욱 씨는 해결해 주실 줄 알았어요.
아, 저도,
<laughs> 아, 아니 뭐 원망하는 게 아니라 은근하게 우리가 정욱 씨하고는 내가 낚시를 해보면 이때까지 후탕 친 적이 없잖아요, 그죠?
아, <laughs> 예. 예.
어, 뭐 우리가 방송을 하든 개인적으로 낚시를 하든 뭘 낚아도 서너 수 이상은 낚았는데, 야, 오늘은 안 되네.
조금 그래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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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문제가 있다 지금, 그죠?
오늘 그 최종적인 요, 요인은요, 어, 서이말, 아까 우리 처음 갔던 포인트에서, 아, 날씨만 좀 좋고, 좀 이 상황만 좀 괜찮았으면은 아마 한 마리라도 뭐 참돔이라든지 감성돔이라든지 한 마리라도 손맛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갑자기 불어온 너울과 함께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 배를 이제 접안하기도 힘든 상황에서 어, 철수를 해서 그래도 한 마리라도 보여드리려고 이 방파제까지 오가지고, 방파제에서 이 지금 저 뒤로 보시면 지금 요 밖에 바다 쪽으로 보면 잘 안 보이시는데 요 뒤를 보면 지금 나무가 지금 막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음. 음.
어, 그래 보면은 지금 막 굉장히 지금 네, 악한 상황에서도 지금 저 닥터케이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은, 아, 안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날은 안 좋아. 어, 날은
자연, 자연에 어, 인간이 도전한다는 거.
내일 내일 또 이 상황에서 비가 오는 거고, 그죠?
예, 그렇죠.
모레, 내일하고 모레하고 그 저 또 금모레까지 어, 계속 날이 안 좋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뭐 출조를 미룰 수도 없는 거고, 어, 아쉽지만 여기서 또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저도 지금 수요일까지 쉬기 때문에, 예, 수요일까지 날 안 좋으니까.
어, 수요일까지. 어,
예. <laughs> 여튼간에, 예.
수요일이면 사 일, 오 일 후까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하여튼 어, 오늘 그래도 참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뭐, 못난 저를 데리고 이렇게 오늘 다니시고 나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조, 조건 좋을 때 한 번 더 만납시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야, 어렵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아, 또 이렇게 아쉽게 또 마무리를 합니다. 야, 요 근래 몇 번째 계속 좋지 못한 저항으로 어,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는데, 야, 제가 지금 <laughs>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여튼 에, 다음 방송에는 에, 정말 멋진 장면으로 한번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